어떤 것도 무섭지 않아.
오늘의 제목은 어떤 것도 무섭지 않아예요.
허허허, 이 세상에
음.
에?
괴물은 없다니까.
괴물이 없대요. 진짜 괴물이 없을까요?
이거 이렇게 끄면 괴물이죠?
괴물 있어요? 음, 그렇구나.
쥐도 있고.
쥐도 있고. 근데 왜 아빠는 괴물이 없다고 그랬을까? 그 다음에 또 엄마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얘들아, 엄마 아빠랑 꼭 붙어가자꾸나.
생각
음, 꼭 붙어, 붙어가까지? 어, 어딜 가길래 그럴까?
아이, 깜짝이야. 까마귀야, 놀랐잖아.
아빠, 정말 이 세상에 괴물은 없어요?
곰 가족은 잠이 없나 봐. 우리도 밤에 깨어 있잖아. 까, 까, 모두 어디 가는 거야?
정말 괴물은 없을까? 개굴 개굴, 어디 가는 거야? 나도 따라갈래.
따라간대. 어디 가는 걸까? 어디 가는 것 같아요?
몰라요.
몰라요. 우리 한번 그러면 괴물 찾으러?
괴물 카드요?
한번 볼까요, 내용을?
네.
네.